지방 대학들의 위기감이 커지고 있죠. 2024학년도 대학 수시 모집이 다음 달 중순 시작되는 가운데 올해도 어김없이 대학들의 신입생 유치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지역의 한 대학은 전공 체험과 힐링을 겸한 이색적인 입시 설명회로 예비 수험생 사로잡기에 나섰습니다. 한신구 기자입니다.
메이크업 실습이 한창인 한 대학 강의실입니다. 고3 예비 수험생들이 똘망똘망한 눈망울로 수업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평소 관심이 있던 분야인 만큼 궁금한 것도 많고 그만큼 집중도도 높습니다.
애교살이 많아 보이려고 하면 어떻게 화장해야 돼요?
호남대학교가 고3 예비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자신이 가려는 학과가 적성에는 맞는지, 또 진로와 취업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 수 있도록 전공체험형 입시 설명회를 연 겁니다. 그동안 많이 준비는 했지만 부족한 부분은 교수에게서 조언도 받고,
불필요한 선들이 있으니까 이제 정리해주는, 삭제해주면서 이제 필요한 선들만 찾아가는.
학교에선 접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실습과 함께 학과 특성, 진로와 장학 특전 등 세세한 입시 정보를 들으면서 미래 직업에 대한 꿈도 연결해가고 있습니다.
한 바퀴 둘러보니까 시설도 너무 좋고 첨단 장비 같은 것도 굉장히 많아서 나중에 이 학과를 들어오게 되면은 정말 열심히 이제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요.
전공 체험이 끝난 뒤에는 관련 학과 교수, 선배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그동안 쌓인 입시 스트레스도 풀고 역대급 폭염에 지친 몸과 마음도 달랬습니다. 학생 수 감소로 지방대학의 위기가 가속화하고 있는 상황. 이 대학은 내년에 사회적 트렌드와 수험생 눈높이에 맞춘 반려동물학과와 치기공학과 등을 신설하는 등 맞춤형 인재 양성과 경쟁력 확보와 함께 학생, 지역민과 호흡하면서 위기를 헤쳐나가기로 했습니다.
또 앞으로 전망 그리고 이제 진로에 대한 상담도 할 수 있는 그런 전공 체험 행사를 여름 축제와 함께 갖는 그런 기회를 가졌습니다.
지역 대학이 대부분의 신입생을 채우는 2024학년도 대학 수시 모집이 다음 달 11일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가운데 예비 수험생과 학부모에게 보다 더 다가가려는 지역 대학들의 노력이 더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